오늘은 골로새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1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가 지난번 이제 1장의 서두에서 바울의 골로새 교인들을 위한 중보기도가 제일 먼저 나왔죠. 중보기도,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래서 바울 사도가 골로새 교회 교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는 어떤 존재였어요? 앞부분에 보면 행악을 일삼던 우리들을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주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고 책망이 없는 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이 낮고 낮은 땅에 피조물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에 순종하신 분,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나 같은 악행을 일삼던 죄인을 위해서 정말 지고지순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십자가의 그 극한 고난을 견디시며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해 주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정말 인지하고 인정하고 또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 할까요? 누군가 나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다 하면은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심장이 정말 눈물이 앞을 가리겠죠. 그 감사함이, 그렇죠? 바로 그러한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늘 찬양하며 감사하며 예수님께 매달리며 예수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겠죠. 그래서 바로 그러한 감동이 정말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것이 오늘 바로 본문 1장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이자 바울 사도가 일평생을 바쳐서 선교사역에 헌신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 사도가 자신의 선교사역에 대한 이유를 고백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진 책무이자 또 의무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5절을 보면, 그래서 그것을 한마디로 그러한 일을 감당하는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25절에 보면 교회의 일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거기다가 동그라미를 좀 쳐놓으세요. 마킹을. 교회의 일꾼이다. 교회의 일꾼이라는 표현은 성경 어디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직 이 골로새서에만 교회의 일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교회의 일꾼의 그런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24절 말씀을 보면 첫 번째가 뭐예요? 성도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는 것. 이게 성도의 일꾼의 첫 번째 역할입니다. 두 번째는 24절 하반부입니다. 보면 교회를 위하여 뭘 합니까? 고난을 달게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이 또 교회 일꾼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25절 말씀에 이어서 보면 세 번째는 성도를 위하여 무엇에 따라서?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자다. 이것이 바로 이 교회의 일꾼의 역할이라고 지금 바울 사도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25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룬다라고 했는데, 그럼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룰 수 있을 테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밑에 27절에 있습니다. 27절 말씀 보면 네 번째로 성도로 하여금 무엇을? 비밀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어떻게 해요? 풍성하게 나타나게 한다. 이것이 성도의 역할 중에 직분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이 그리스도의 비밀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내게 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말과 언행과 우리의 모든 언행 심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세상 가운데 친구들에게, 주변 이웃들에게, 또한 가족들에게 풍성하게 나타내는 것이 바로 교회의 일꾼의 역할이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27절에 보면 거기다 또 동그라미 하나 쳐놓으세요. 하여 보면 비밀, 비밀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비밀은 어떤 것을 말합니까? 무엇에 관한 비밀이에요? 27절 말씀에 보면 우리 안에 계신 누구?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라는 것이에요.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 말하면 메시아죠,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메시아로 오셨다. 그리고 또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다시 또 언젠가 우리의 영원한 삶을 위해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바로 이 영광의 소망이 바로 비밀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이건 사실 우리 크리스찬이라면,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이라면 누구나 이 사실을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왜 바울 사도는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을 비밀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비밀은 어떤 것이에요? 시크릿은. 비밀은 누군가는 알고 있는 내용이죠. 아무도 모르는 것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면 그게 비밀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그죠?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특정 소수의 사람들만 자기네들끼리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늘 비밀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비밀에 연관된 사람들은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은 모르죠. 그래서 왜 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고 메시아로 오셨다고 하는 사실이 왜 비밀일까? 그것은 예수님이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선포할 때에 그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것을 듣고 인정하고 인지하고 믿고 깨닫는 사람이 있고 들어도 그렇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대표적인 예를 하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3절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3절.
하나님을 수천 년 동안 아브라함 이래로 믿어왔던 이 유대인들이 요한복음 10장 33절에 보면 유대인들조차도 예수님이 메시아다, 구약에서 그렇게 여러 번 반복되었던 예언되었던 그 메시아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으로부터 그 직접 음성을 듣고서도 예수님의 그 메시아 되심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대답하기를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유대인들의 대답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선포하셨는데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세상에 누구보다도 어떤 민족보다도 잘 섬기며 잘 아는 자들이, 바리새인들이, 이런 사두개인들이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오히려 신성 모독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유대인들에게는, 당시에 예수님의 선포하시는 말씀을 들었던 유대인들에게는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이 뭐로 작용이 되었습니까? 비밀, 깨닫지 못하는 비밀로 적용이 된 것이죠. 이와 같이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 유대인들만 이럴까요? 우리는 정말 심각하게 우리 교회 안을 돌아봐야 됩니다. 교회 안에도 지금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마음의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 행동이 변화되지 않죠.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또 다시 오실 것이라는 그 감동이 있다면 우리 행동은 변화됩니다. 그죠? 그러한 상황이 예수님이 오셨던 2000년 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러한 문제들은 우리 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러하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오심을 믿는 교회의 일꾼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요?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바울 사도의 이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그의 결론적인 말씀이죠. 28절입니다. 우리 본문, 오늘 본문 28절에 보면, 골로새서 1장 28절에 보면 교회 일꾼의 역할을 한마디로 지금 모아놓았습니다. 이 비밀을 전파하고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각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완전한 자로 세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옆에서 보면 도대체 분간이 안 가는 이러한 상태의 성도들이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이 교회 일꾼들은 옆에 있는 성도들, 이게 지금 교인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그죠? 세상 사람들 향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각 사람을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완전한 자로 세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참된 일꾼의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교회 내에서 성도들을 완전한 자로 세워주는, 정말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 앞에서 온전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 권면하고 함께하는 그것이 교회의 일꾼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교회의 일꾼의 역할을 바울 사도는 5가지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의 일꾼된 우리는 방금 이렇게 이야기한 5가지 역할이 있는데 이러한 역할을 어떻게 이제 지금은 무엇을 이 역할이라는 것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이제는 어떻게 how to do, 그러니까 어떻게 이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할까요? 그래서 29절 말씀이 있습니다. 29절 말씀 보시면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해라. 상당히 역사가 많이 반복이 돼서 어려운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뭐예요? 네 능력과 네 지혜와 네 생각으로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권능, 파워, 힘을 따라서 순종하며 따라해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앞서는 것이 아니고 누가 앞섭니까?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우리 성도들을 완전하게 세우는 역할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교회의 일꾼의 역할과 그 역할을 감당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 유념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전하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우리가 당연한 복음 전교의 역할인데, 그런데 이 복음 전교의 역할 이전에 교회의 일꾼은 먼저 주어진 역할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가 하면 바로 성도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어떻게 하라고요? 오늘 24절에 보면 기뻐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쉽지가 않은 일인데요. 왜 바울 사도는 교회의 일꾼의 역할을 언급하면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24절에 성도로부터 받는 괴로움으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우리가 그러면 다시 질문을 좀 바꾸어서 성도들로 인하여 받는 괴로움은 무엇을 말합니까? 옆에서 계속 이렇게 욕하고 <laughs> 때리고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물론 그런 것도 포함이 되겠지만 이 괴로움이라고 하는 본문에 있는 괴로움이라고 하는 헬라어의 원어는 페데마신이라고 합니다. 페데마신이라고 하는데 이 페데마신의 원어적인 의미는 뭐냐면 고뇌를 말합니다. 고뇌. 그러니까 여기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영적, 육체적인 어떤 괴로움이 아니라 뭐예요? 고뇌죠, 고뇌. 그러니까 정신적인 갈등을 말하는 겁니다. 이 성도들이 어떻습니까? 교회에 우리 성도들이 모여있으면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직업도 다르고 모든 여건들이 각양각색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성도 다르고 그 다름으로 인해서 우리는 사람들이 모여있다 보면 당연히 정신적인, 정서적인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갈등으로 인해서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또 시기 질투로 인해서 사이가 멀어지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된다 안 된다? 바울 사도는 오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히려 그런 갈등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뭐로 받아들이라고요? 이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여라.
기쁨으로 받아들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기쁨으로. 지금 우리 아마 우리 지금 BKC 우리 교인들의 심정이 그럴 수 있겠는데, 갈등이 있더라도 10가정이나 20가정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그것이 오히려 기쁨으로 느낄 수 있겠다 하는 <clears throat> 이런 마음이 저희들에게 좀 개인적으로도 생깁니다. 오히려 갈등을 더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래서 많으면 많을수록 갈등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오히려 그것을 기뻐할 수 있는 바로 그것이 교회 일꾼의 첫 번째 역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이러한 성도로 인해서 일어나는 어떤 그 정신적인 고뇌를 기뻐해야 되고, 또 설사 이렇게 보면 약하고 잘못하는 부분들을 발견할 때가 있는데 그때도 왜 기뻐해야 됩니까? 우리가 로마서를 공부하면서 그 이유를 알고 있죠. 그래서 말씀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3절입니다. 로마서 14장 3절. 로마서 14장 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곁에 있는 갈등을 일으키는 성도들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으셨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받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나에게 지금 갈등을 유발하는 그 성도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고통을 지셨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분이 얼마나 귀한 존재예요. 누구랑 바꾼 존재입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과 바꾼 존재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어떤 존재예요? 예수님과 같은 존재라 이 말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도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바로 나에게 갈등을 유발하는, 나를 고뇌에 빠지게 하는 그분을 위해서도 어떻게 하셨다고요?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사실. 우리는 이 사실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도로 인해서 비록 나에게 고난과 고뇌에 빠지게 하는 그 성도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를 위해 고난을 달게 받아야 되는 24절 후반부에는 교회 일꾼의 두 번째 역할이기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누가 교회의 일꾼일까요? 교회 일꾼은 과연 누구를 말할까요? 교회 일꾼은 당당히 첫 번째로 교회의 지도자들이겠죠. 목사님이나 선교사님들. 그런데 25절에 보면 교회의 일꾼들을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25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직분을 받은 자들. 그래서 그 직분을 받은 자들의 좀 마킹을 동그라미를 쳐놓으세요. 직분을 받은 자들이 바로 교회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그럼 직분은 뭘까요? 직분. 직분은 헬라어로는 오이코모니안이라 이야기합니다. 오이코모니안. 헬라어 원어로서는 오이코모니안이라고 하는데 이 오이코모니안이라고 하는 단어의 원래 의미는 뭐냐면 주인이 맡긴 사명.
주인이 맡긴 사명이에요. 주인이 누구에게? 종에게 맡긴 사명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 오늘 성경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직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다는 의미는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주인 되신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뭐라고요? 사명이다, 미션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직분을 받은 자들은 성도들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목사님은 목회를 통해서, 또 장로님들은 교회 치리를 위해서, 그리고 집사님들은 각자 교회에서 맡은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주일학교 교사들은 학생들을 가르치고 성가대원들은 찬양으로 성도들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진리를 잘 깨달아서 성도들을 세워 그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진리를 알 수 있도록, 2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고 하는 진리를 잘 깨달아 성도들을 세워 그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진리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직분을 잘 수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직분을 잘 수행하는데 아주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나 막 이렇게 직분을 맡아서 주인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중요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직분을 담당하는 자들이 먼저 <clears throat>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라고 하는 비밀에 대한 확신으로 인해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감사와 눈물의 회개의 기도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전제 조건은 뭐냐면 학벌도 아니고 인물도 아니고 뭐 잘생겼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노래를 잘한다고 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머리가 좋다고 해서 직분을 맡는 것도 아니고 가장 첫 번째 직분을 맡는 데 전제 조건은 뭐라고요? 하나님의 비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분이 죄악된 나 자신을 내 죄를 위해서 나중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주님 앞에 나 형편없는 나를 뭐예요? 흠이 없고 책망이 없는 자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그 존귀하신 분이 이 땅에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가셨다. 그리고 그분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신앙 고백이 진정한 신앙 고백이라면, 진정한 믿음이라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동적으로 정말 눈물의 회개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눈물의 회개 기도가 없다고 한다면 그 믿음이 과연 진정한 믿음일까? 우리는 정말 되새겨 보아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그 존귀하신 분이 우리 부모님도 아니고 내 형제도 아니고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하신 분이 세상의 창조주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내 대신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정말 날마다 날마다 눈물의 회개의 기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도저히 우리가 다시 죄를 지을 수가 없죠. 바로 그러한 눈물의 회개의 기도가 있고, 그리고 날마다 감사할 수밖에 없죠. 세상적으로 뭐 조금 부족한 거, 경제적으로 부족한 거, 학벌이 부족한 거, 인물이 뭐 조금 딸리게 뭐 태어났다고 해서 부모님을 원망할 필요도 없고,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다고 하는 이 사실, 여기에 대해서 그냥 그저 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이 비밀을 깨닫고 믿게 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다라고 하는 감사의 고백이 날마다 있어야 합니다. 이런 분들이 교회에서 바로 직분을 감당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교회에서 간혹 이러한 확실한 믿음과 신앙의 고백이 없다 하더라도 거룩한 부담이라는 측면에서 아직 준비되지 않은 분들에게 역할을 맡길 때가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뭐 틀렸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또 믿음이 분명히 더욱 공고해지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것이 결코 최선의 방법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대단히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왜 대단히 위험한 일이냐 하면 자칫 잘못하면 이러한 신앙 고백과 감사의 고백이 없는 상황에서 교회의 직분을 맡아서 일을 하다가 보면 자신도 모르게 우리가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다 보니까 우리 자신의 자기의 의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의 일을 열심히 봉사하는 많은 분들이, 집사님들이, 장로님들이, 목사님들이 자신도 모르게 자기의 의가 드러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할 때마다 내가, 내가, 내가 무엇을 했고 무엇을 했고 무엇을 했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 주어가 자꾸 I, I, 내가, 내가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그것을 내가, 내가, 내가라고 자꾸 들어가다 보면 나 자신도 모르게 자기 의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성경 구절 한 구절 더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입니다. 바로 우리 산상수훈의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마지막 결론 부분인데 마태복음 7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것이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이건 무엇에 대한 말씀입니까? 바로 위에 있죠. 22절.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목회의 일을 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능력을 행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까지 행했는데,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밝히 말하되 너희가 비록 나의 이름으로 말씀을 전하고 내 이름으로 능력을 행하면서 교회가 부흥하고 10,000명이 되고 2만 명이 되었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너희가 행함에 있어서 네 의가 드러난다면 그것을 온전히 100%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내 능력에 내 과시로 그렇게 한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신다고요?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니 내게서 떠나가라. 내게서 떠나가라고 하는 말씀이 이게 지금 언제 하시는 말씀인가 하면 백보좌 심판 앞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마지막 심판 때 하시는, 이렇게 말씀하시겠다는 거예요. 나와 머물지 않고 내게서 떠나라고 하는 얘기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 나중에 영원한 세상에서 예수님이 다시 오셨을 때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과 예수님과 함께하지 못하는 다른 곳은 어디예요? 불못. 불못밖에 없어요. 두 군데밖에 없죠. 중간은 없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하든지 아니면 불못이에요. 그럼 예수님께서 지금 내게서 떠나가라 하는 얘기는 바꾸어 말하면 뭐예요? 불못으로 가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지옥으로 가라고 하는 얘기예요. 불못으로 가라고 하는 얘기예요. 열심히 내가 정말 일평생 교회를 섬기며 능력을 행하며 1000명을 전도했습니다. 능력을 행하면서 교회를 10,000명, 10만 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신다고요? 내가 도무지 너를 알지 못하노라. 내게서 떠나가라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교회를 성장시키고 교회에 봉사하고 성도들을 완전하게 세우는 것은 누구의 일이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거기에 단 1%도 나의 노력과 나의 공헌이 들어갈 수 없다는, 개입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나의 마음을 가난하게 하는, 나의 마음을 애통하게 하는, 나의 마음을 온유하게 하는, 나 자신이 드러나지 아니하게 하는 바로 그러한 것. 그래서 자신의 의와 공로가 드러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불법이다라고 합니다. 불법. 우리는 교회의 일꾼이 되었을 때, 직분을 감당하게 되었을 때 정말 우리는 심각하게 첫 번째 뭐예요? 이 비밀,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하는 이 비밀에 정말 감사하고 눈물의 회개의 기도를 먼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어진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직분을 감당함에 있어 우리는 반드시 먼저 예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과 구속에 대한 감동과 눈물의 회개 기도가 선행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 우리는 이러한 직분을 어떻게 해야 돼요? 감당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정말 교회에서 직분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소망해야 돼요.
직분을 받을 수 있는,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많은 헌신을 할 수 있는 교회에 또 주일학교 선생님을 할까, 또 집사의 역할을 잘 감당할까, 장로의 직분을 잘 감당할까, 성가대에 또 헌신을 할까 하면 할 수 있는 한 많은 직분을 감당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 말씀 다시 돌아와서 본문 말씀 24절 25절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왜 직분을 감당하기를 소망해야 되는지. 한 가지 직분에 만족하지 말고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내가 할 수 있는 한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활용해서 직분을 잘 감당해야 되는 이유는 바로 1장 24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여 예수님의 무엇을요? 몸된 교회를 세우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직분을 감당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여, 근데 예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고난을 받으셨는데 내가 조금이라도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고난에 어떻게 해요? 동참하는 일이 바로 교회의 직분을 감당하는 일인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뭐예요? 몸된 교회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이 있다면 직분을 소망하고 잘 받아서 감당해야 되겠죠. 이어서 25절입니다. 바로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는 순종의 종으로 의를 실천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누군가는 해야 되겠죠. 그 일을 바로 직분이라는 거죠. 왜? 주인이 맡겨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일을 내가 사모하고 더욱더 많은 직분을 받기를 소망하면서 전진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순종하는 것이다. 순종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로마서 6장 16절 말씀에 있었죠? 어떻게 함으로 의에 이른다고요? 순종의 종이 됨으로 의에 이른다고 하는 바로 이 구원의 첫 번째 단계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뭐냐 하면 교회 내에서 우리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직분을 사모해야 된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교회에서 더욱 큰 직분을 얻기를 소망하는 축복이 있기를 선포합니다. 우리가 정말 교회에서 더 큰 직분을 얻기를 소망하며 또한 복음의 감동으로 이 직분을 잘 감당함으로 순종의 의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